그 이후로 사소한 변화들에 행복해.
힘내요, 주영 씨.
눈이 부시게
고마워요.
빛나는 아침 너를 떠올리며
도원이가 항상 하늘에서 지켜줄 거예요.
저 상실감은 어느 정도일까?
식탁 위에 웃으며 대답해주던
쟨 뭐야? 병호라고 성훈이 동아리 친구.
뭐야 이거? 아이씨, 정말. 자판기까지 말하는데도 짜증나게. 학교가 진짜 짜증난다, 내가. 후배들 말도 안 듣고. 야, 너 우리 거 아니야?
안녕하세요.
너는 뭐 땅을 보고 인사하냐? 어? 내가 뭐 땅에 있어? 껌딱지야? 아, 진짜 또 짜증날라고 하네, 정말. 너 여자라고 뭐 유세 떨고 막 그러는 거야? 응?
아니요, 그게... 죄송합니다.
죄송하다. 그러면은 이따 오빠 집으로 좀 와라. 술 한잔하게. 왜? 싫어? 야, 오빠가 오라고 하면 오는 거지. 야, 만나가지고 놀고 남녀간에, 어?
아, 빨리 오라고! 아이씨.
운 좋네, 어? 야, 탁 집에 일이 있어서. 야, 기가 막혀. 멋져. Good.
아이, 좀 빨리 오라고.
간다.
아이씨.
경호가.
아, 뭐했냐? 어?
아니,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, 이렇게 뭐, 찌개 좀, 이렇게 잘 끓여 보이지 않냐? 어?
김치찌개 잘 끓이게 생겼네. 보러 가자, 씨.
밤이나 오러 가자, 어?
참.
야, 병호가, 그만하자, 응? 우리 술도 마셔야 되잖아. 야, 백봉, 응?
야, 어디서 펴고 있어.
우리 술이나 먹자. 응? 술 먹으려고 온 거잖아. 그지? 윤이라? 빨리 와. 응? 너를 위해 일단 잔을 딱 준비해놨어. 자, 잔 하나 골라가지고 그냥 술 마시면 돼. 응, 골라봐. 아, 고르라니까 빨리. 안 골라?
뭐해, 개새끼가.
아, 진짜 또 짜증나게 하네. 아, 골라 빨리. 아, 진짜 그거 고르면 되지, 진짜. 야, 그럼 병욱이는 이 잔에 주고, 어? 나는 이 잔에 먹을게.
야, 가져와, 그거 술. 예. 술 줘야 될 거 아니야. 응. 넌 잘 먹으니까 <laughs> 내가 아주 기가 막히게 준비할게. 응. 잘 봐. 자. 이 정도는 마셔줘야 남자 아니겠냐. <laughs> 아니, 지가 골랐잖아, 이거 마신다고. 아니야?
살아있네.
응. 가져가. 네가 고른 거잖아. 가져가라니까.
자, 술이 들어간다. 따다다따따. 자, 들어가, 들어가.
아, 빨리 마셔 좀.
오빠, 다음 주에 내 생일인 거 알지?
야, 근데 니네 오빠 막 인형 같은 걸로 때우려는 건 아니겠지? 장난이라도 그런 소리 하지 마. 야, 그럼 내가 장난이지 설마. 야. 그지? 우리 오빠가 인형 같은 걸 사올 리가 없지. 그럼 야, 그런 사람이 어딨니? 막 그런 거 있잖아, 사오는 애들 곰돌이 막 푸 같은 거 막. 아, 극혐. 아이, 그게.
신한은행.
때문에 씨발. 다 조용해, 씨발 조용해.
넌 이거 이름 뒤지는 거야?
나와 얼굴?
나와, 나와. 빨리 끝내.
야, 다 조용해. 진원아, 기억나냐? 5분 지났어.
야, 먹이면서 해. 우리 양아치 아니니까.
야, 먹어, 먹어. 아, 그래, 씨발, 주둥이 있으니까 먹어라, 이 개새끼야.
먹어. 우리 양아치 아니다. 양아치 아니잖아. 먹이면서 하자. 먹으면서 해.
야, 손 개새끼야.
먹으면서 해. 먹으면서 해. 먹으면서 해.
야, 야, 야,
처먹어, 나 처먹어?
처먹나, 처먹어, 씨발놈아.
처먹어, 나 처먹어?
처먹나.
야.
아,
야, 씨발, 야, 해봐.
야, 네가 뭘 잘못했는지 똑바로 얘기해.
야, 말해.
어.
야, 조용히 해봐. 야, 조용히 하라고.
야, 말하라고.
미안.
네가 뭘 잘못했는지 똑바로 얘기해.
뭐가 미안하냐고, 씨발.
미안.
말하라고.
아, 얘.
말하라고, 이 개새끼야.
아,
닥쳐, 이 씨발년아.
너 얘기 안 들은 거 다 미안.
말하라고. 말하라고, 이 개새끼야.
아, 나한테 붙지 말라고, 씨발 새끼야.
야, 말하라고. 그냥 빨리, 씨발년아.
아,
아, 핸드폰 가져봐.
만만하게 생각하네. 개새끼.
야, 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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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
씨발.
야.
야, 아갈 때. 아갈 때.
야, 야,
아갈 때.
야, 뭐라고, 이 개새끼야.
벌려, 씨발놈아.
아갈 때.
야, 벌리라고.
씨발. 다물어, 씨, 열어, 씨발년아.
이 벌려, 씨발.
개새끼가.
얘기해.
야.
얘기해.
시끄러. 시끄러워.
얘기해, 이 씨발놈아.
새끼가.
빨리 얘기하라고, 이 씨발.
뭐 말해. 말을 하라고.
야, 말해, 말. 말. 아, 씨발, 진짜.
야, 현우야.
말을 해.
5분 지났다.
왜? 왜?
석규 씨, 좀비는 응? 잘 데려가겠습니다.